네, 안녕하세요. 이부일의 R릴레오 114회가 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주는 좀 바쁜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네, 데이터 바우처 관련된 사업에 그런 일도 좀 해봤고요. 그 다음에 대전에 계신 CEO 몇 분들과 또 만나는 미팅도 한 두 번 정도 했고요. 또 실제 데이터 분석하는 과정도 했고요. 그래서 여러모로 좀 <clears throat> 바쁜 한 주였는데, 그래서 좀 늦게 찾아뵙습니다. 이번에 R릴레오 114회에서는 요 데이터 중에 일부를 잘라내는 요 slicing 부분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요 부분에 대해서는 한 24회장 그때 정도에 또 일부 소개한 것 같긴 한데, 이번에 좀 체계적으로 정리해서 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데이터의 slicing은 여기서 말하는 거는, 여기서 말하는 데이터라는 건 행과 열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행과 열로 되어 있는 거고요. 네. 잠시만요. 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제가 잠깐 할 일이 있거든요. 네, 노트북 좀 잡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제가 노트북에 있는 펜을 빼느라고 잠깐 했습니다. 행과 열로 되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제 첫 번째가 열 부분입니다. 열, 그러니까 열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을 잘라내는 거고요. 네, 나중에는 이제 행으로 잘라내는 거 이렇게 하고요. 이번에 행과 열을 잘라내는 부분인데, 예전에는 <clears throat> 그 dplyr 패키지에 있는 기능 중에 일부를 소개했는데, 이번에는 좀 여러 가지 기능을 통해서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는 내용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은 이 열을 잘라내는 건데요. 이 열을 잘라내는 방법이 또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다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린다면, 이렇게 이쪽 방향이 행이고요. 네, 이쪽 방향이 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원하는 건 이렇게 일부의 이제 데이터 분석하기 전에 데이터 핸들링의 측면에서 원하는 열만 이렇게 잘라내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보통 열을 열이라고도 하고요. 이 통계 쪽 언어에는 변수, variable, 이건 column, 그다음에 머신러닝과 딥러닝 사이드에서는 요 열을 feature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열을 잘라내는 방법 중에 제가 소개하고 싶은 네 가지 기능을 소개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가장 기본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예전에 한번 소개했던 dplyr에서 제공해주는 패키지를 통해서 하고요. 그 다음에 data.table이라는 패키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데이터가 클 때 속도를 좀 빠르게 할 때 매우 유용한 패키지인데요. 이 패키지를 통해서 어떻게 열을 잘라내는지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 purr라는 purr이라는 패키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패키지를 통해서 또 잘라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한 해, 한 해, 한 해에 걸쳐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뭘 하냐면 기본 기능만 다룰 예정인데요. 저희가 잘라낼 때 뭐냐면 요게 지금 있으니까 이게 위치를 한다라는 거는 이게 첫 번째 열이죠. 이게 두 번째 열, 세 번째 열, 네 번째 열이죠. 그래서 이 인덱스는 R 같은 경우는 첫 번째가 1로 시작하고요. 파이썬은 0으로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원하는 부분을 넣는 게 있죠. 그래서 하나만 넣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의 열을 한 번에 자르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하는 게 C라는 함수가 있고, 그 다음에 콜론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seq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요 하나를 잘라낼 때, 두 개 이상을 잘라낼 때 이런 것들을 다뤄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름이라는 거는 여기죠. 지금 요게 요 첫 행인 전 변수명, 열의 이름, 뭐 피처 이름 다 같은 말인데요. 요 이름을 알 때, 내가 잘라내고 싶은 요 열의 이름을 알 때는 이 캐릭터 형태로 예를 들면 도로 종류라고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하나가 아니면 C라는 함수를 통해서 여러 개를 지정하면 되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이번에 이제 패턴을 알 때인데, 예를 들면 뭐 C자가 있는 변수명 중에서 C라는 글자가 들어있는 거라든가, 아니면 C로 시작한다던가, 아니면 C로 끝난다던가, 이런 어떤 특정한 패턴이 있다고 한다면, 그런 패턴을 할 때 이 grep이라는 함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grep이라는 거는 첫 번째 원하는 패턴을 이렇게 지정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저희가 쓸 거는 이제 colnames에서 여기다 데이터 해주면 이 변수명 중에서 이 특정한 패턴이 있는 거를 끄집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패턴이 있으면 이거의 아웃풋은 이런 패턴이 존재하면 true, 이런 패턴이 존재하지 않으면 false가 됩니다. 그래서 이 true인 부분만 저희가 잘라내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이 부분을 저희가 이제 R을 가지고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미리 해놨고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러리 컨트롤 엔터 하고요. 네, 그래서 요 8개의 패키지가 다 로딩이 됐고요. 네, 여기서 쓸 예제 데이터는 다이아몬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의 slicing인데 이 부분은 데이터의 slicing이라고 하고요. 네. 저희가 첫 번째로 할 거는 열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여기다 써놓겠습니다. 열이고 변수고 이거를 feature라고 하고요. 네, 그래서 첫 번째가 저희가 기본 기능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기능도 뭐냐면 열의 위치를 할 때, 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해당된 데이터 대괄호가 나오고요. R에서 항상 대괄호가 나오면 이건 아 slicing이구나 라는 거고요. 2차원 구조일 때는 요 데이터 사이에 콤마를 해주면 되고요. 요 앞에다 해주면 이게 행이고요. 이게 뒤에다 넣어주면 이게 열이 됩니다. 그리고 특히 이런 부분을 아셔야지만이 나중에 반복문, 특히 for문 같은 거를 통해서 뭔가 계속 돌아가면서 해당된 열이 바뀌면서 뭔가 작업을 하고 싶을 때는 이런 slicing 구조를 아셔야지만이 그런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인덱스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먼저 해보면 다이아몬드가 되겠고요. 대괄호 가급적이면 한 칸 띄고요. 카마 또 한 칸 띄고요. 1 해주면 이게 첫 번째 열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열, 저희 데이터는 carrot이라는 열이거든요. 이렇게 carrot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가 아닌 경우는 이 다이아몬드, 이 하나가 아닌 경우는 C 또는 콜론 SQ가 됩니다. 그래서 C는 이 여러 개의 열을 가지고 싶은데 이 여러 개의 위치가 규칙이 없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면 1, 9, 10을 주면 첫 번째 열, 아홉 번째 열, 10번째 열, 그 세 개의 열을 한 번에 잘라온다는 거거든요. 요 세 개의 숫자가 규칙이 없습니다. 이럴 때 C라는 함수를 씁니다. 컨트롤 엔터 하시면 그래서 세 개의 열이 잘라와서 또 하나의 데이터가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가 잘라보고 싶은 게 하나가 아닌데 연달아 있는 경우입니다. 그럴 때 콜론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E 콜론 6을 해준다면 두 번째 열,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요게 한 번에 잘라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짝수 번째 있는 걸 가지고 싶다 그러면 SEQ에서 우리가 잘라보고 싶은 게 일정한 간격을 가진 경우는 SEQ를 합니다. 그래서 from equal e 뭐 짝수 번째니까요. 그 다음에 to equal 저희가 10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이런 거보다는 이 열의 개수를 알려주는 게 ncol이거든요. 그래서 diamonds 해주면 이게 최종적으로 열이라는 걸 가질 거고요. 그 다음에 콤마하고 이제 by가 됩니다. 그래서 몇 칸씩 건너뛰기 할 거냐라는 거죠. 그래서 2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짝수 번째에 해당되는 열만 이렇게 잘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 위치를 할 때는 하나인 경우 이렇게 해당되는 위치를 해주면 되고요. 하나가 아닌 때는 C라는 함수, 그 다음에 콜론, SEQ라는 함수, 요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쓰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두 번째 경우는 열의 이름을 알 때입니다. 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해당되는 데이터고요. 여기다가 name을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대소문자 정확하게 해서 하고요. 이 캐릭터니까 항상 이 큰 따옴표 있잖아요. 큰 따옴표 안에다가 정확하게 넣어주셔야 되겠죠. 네. 그래서 이것도 해보면 diamonds 이렇게 대괄호 콤마 하고요. 만약에 저희가 carrot이라는 요 열의 이름을 정확하게 안다라고 한다면 이 열의 이름 중에서 carrot이라는 이름이 있는 열을 잘라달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잘라냈고요. 이제 하나가 아닌 경우에는 C를 써야 됩니다. 이 콜론하고 SEQ는 못 씁니다. 콜론하고 SEQ는 이건 숫자일 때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통 글자들은 규칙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요. carrot하고 한번 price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carrot과 price라는 열, 요 이름이 같은 게 있다면 이거를 잘라달라는 거가 되겠죠. 컨트롤 해주면 이 carrot과 price가 이렇게 됩니다. 요 하나가 아니 두 개 안에 붙을 때는 계속 C에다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요번에는 뭐냐면 열의 이름에 패턴이 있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소개해주고 싶은 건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특정한 문자를 포함하는 경우, 그 다음에 특정한 문자로 시작하는 경우, 이거보다 더 복잡한 것들이 참 많겠죠. 특정한 문자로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합니다. 데이터 해주고요. 여기다가 grep이라는 함수를 쓰시고 여기다가 패턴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 col names data 이렇게 해주시면 이 부분이 뭘 가지냐면 true 또는 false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변수명 중에서 이 패턴이 있으면 true, 그러면 여기가 true가 되면 이 true인 열만 잘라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첫 번째를 하는 건 뭐냐면 이 부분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C를 포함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 diamonds 그 다음에 grep, 이 패턴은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큰 따옴표는 C 넣어주면 이게 C라는 글자를 포함하는 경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col names diamonds 이것만 해본다면 컨트롤 엔터 해주면 요 10개의 변수명 중에서 C를 포함하는 거죠. 그러니까 carrot, cut, color, clarity 하고 price죠. 이렇게 다섯 개입니다. 여기서 컨트롤 엔터 치면 이제 그 열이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거죠. 놀랍지 않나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Alt, Shift 방향키 아래 하나, 둘 해서요. 자, 요번엔 시작인데 여기다가 commit, Shift 누르고 숫자 6을 누르면 요 commit 보통 꺽쇠라고 이렇게 하는데 영어로는 commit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가 시작입니다. 그래서 요 다음에 있는 C, 이게 C로 시작하는 거가 됩니다. 그래서 요 변수명 중에서 보면 C로 시작하는 거는 요 네 개입니다. 네, 그래서 컨트롤 엔터를 해주면 이렇게 네 개 열이 잘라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 끝나는 건데 이 C로 끝나는 게 없어서 저희는 E로 끝나는 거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E 하고요. 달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달러가 끝난다라는 어떤 패턴을 얘기합니다. 요 글자로 끝난다라는 거죠. 그러면 저희 변수명 중에서 E로 끝나는 건 요 두 가지입니다. 테이블과 price입니다. 그래서 컨트롤 엔터를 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저런 패턴 부분 있잖아요. 그 문자에서의 어떤 특정한 패턴 이런 거를 뭐라고 하냐면 정규 표현식이라고 합니다. 표현식이죠. 그래서 regular expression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요게 아직 자유롭지는 않은데 이런 정규 표현식 부분들을 이제 많이 배우시면 이거 말고 상당히 복잡한 어떤 패턴을 가지고 있는 이 열도 잘라낼 수가 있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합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저희가 다시 한번 정리하고 가면 저희가 이 열을 잘라내는 거, slicing. 이번에는 열을 잘라내는 부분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기본 기능으로 잘라내는 거, 그래서 열의 위치를 할 때, 열의 이름을 할 때, 열의 이름에 패턴이 있는 경우에 하는 걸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주 기본 기능이지만 또 기본 기능을 익혀야 할 때 좋은 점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반복문을 쓰거나 이럴 때 꼭 아셔야지만이 저걸 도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 다음 시간에서는 예전에는 한번 소개한 것 같지만 이런 맥락에서 한다면 이번에 dplyr 패키지에서 제공해주는 select 함수 있습니다. 그래서 select 함수를 가지고 어떻게 또 열을 잘라낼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저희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이부일 R릴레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대전의 CEO 이렇게 하고 계신 분이 있는데 제 이부일 R릴레오 강의를 매일같이 하나씩 이렇게 꾸준하게 해서 현재 41회까지 이렇게 들었다는 얘기를 오늘 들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좀 다른 부분의 강의를 하시는 분도 있는데 또 이부일 R릴레오를 또 열심히 하나하나 이렇게 보시면서 배우고 있다고 너무 감사하다는 이런 피드백을 주셨는데요. 이런 걸 만드는 저로서는 그런 피드백 받을 때 되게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은 조금 그런 의심은 많이 없어졌는데 초창기 때 아, 이거 과연 누가 이걸 볼까? 도움이 될까? 막 이런 것 때문에 계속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이 이렇게 들었는데 열심히 도움을 받고 있고 또 열심히 구독하시는 라는 소식을 들으니까 더 힘이 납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는 것도 더 배워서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내용들을 무료로 이렇게 공유하는 시간을 계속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주말 잘 보내시고요. 네, 저는 다음 주 정도에 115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